네, 일월 십삼일 아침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 어제는 또 눈이 많이 내렸죠. 그래서 출퇴근하시는데 좀 많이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 희망, 새 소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어, 우리가 바라보는 환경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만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먼저 함께 읽으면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부르시니 그들이 예수께로 나아왔다. 예수께서 열두를 세우시고 그들을 또한 사도라고 이름하셨다. 이것은 예수께서 그들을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그들을 내보내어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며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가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예수께서 열두를 명령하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는 이름을 덧붙여 주신 시몬과 천둥의 아들을 뜻하는 보아너게라는 이름을 덧붙여 주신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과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와 열혈당원 시몬과 예수를 넘겨준 가롯 유다이다. 아멘. 예, 오늘도 여러분들과 아침 묵상으로 함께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어, 너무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어, 마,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요, 저 여러분들이 함께 잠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 역사 동안에 어, 대부분의 시대, 대부분의 오랫동안 시대에 사람들이 어, 몸의 질병으로 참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의학이 많이 발달되면서 대부분, 대부분의 병은 예전보다 높은 확률로 이제 치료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예, 물론 또 코로나 같은 또 신종 병이 발생하기도 하지만요. 자, 그렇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이 몸의 질병들은 많이 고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 몸의 병보다 더 심각한 병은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고 있죠. 예. 그리고 그 병은 아직까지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무슨 병일까요? 예, 마음의 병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의 병 대부분의 원인이 되는 것은, 예, 사람들이 발견했습니다. 뭘까요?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그러한 자존감이 낮은, 예, 전문용어로 자존감이 낮아서 마음의 병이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내가 나에 대해서 좀 괜찮다고 생각하지 못하고요. 나는 못났어, 나는 실패자야, 나는 뭔가 뒤떨어져. 예, 이렇게 자꾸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에서 마음의 병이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 이 심리상담학에서는요, 자기를 사랑하라는 게 첫 번째예요. 예, 심리치료를 할 때 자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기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이것을 먼저 알려주는 게 처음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과연 성경적으로 맞는 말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오늘 본문에 열심히 사역을 하시던, 지난 구 절까지 열심히 사역하시던 예수님이요, 이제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열거됩니다. 예, 이름을 부른다는 것, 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한 명 한 명 관심을 가지고 인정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겠죠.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한 명 한 명, 심지어 별명까지 부르시면서 그렇게 제자들을 한 명 한 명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성경적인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존감은 우리 주인을 알 때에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심리상담학에서요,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 어, 마음의 병의 치료의 시작이라고 말하는 거, 이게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떻게 나를 사랑하나요? 네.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근거로 내가 나는 부족한 존재야, 나는 나쁜 사람이야, 나는 뭔가 실패한 사람이야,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살았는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가 있냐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어, 깨달아야, 그 사실을 알아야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병이 생기고 또 내가 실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내 자신을 잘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자, 우리는 보통 내가 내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그런데 내가 나를 관리하다 보니까 어때요? 실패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나는 부족하구나, 아, 나는 뭔가 잘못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주인을 먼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이에요. 이제 더 이상 내가 나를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 주인, 나를 만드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세상의 그 모든 문제, 내가 내 자신을 관리해서는 이길 수가 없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내 주인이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의 자존감이 회복되어지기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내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그냥 무턱대고 난 소중한 존재이니까요? 아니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이름을 불러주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혹 위험이나 칼입니까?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주인을 정확히 알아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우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존감의 완성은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닮아갈 때 우리의 자존감이 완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데 어, 몇몇 제자들은 별명까지 지어서 불러주신다는 것이죠. 근데 그 별명이요, 어, 좀 부정적인 이름들이에요. 베드로, 예, 반석. 성경에서 좋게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요, 돌이에요, 돌. 예, 우리 왜 어렸을 때 막 돌머리 막 이렇게 놀리잖아요. 그런 뉘앙스인 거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보아너게, 천둥의 아들, 우레의 아들, 성격이 아주 급하다는 거예요. 약간 부정적인 별명을 예, 지어주셨다는 것이죠. 아니, 예수님이 사랑하신다면서요. 근데 왜 부정적인 별명을 지어주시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사랑은요, 좋은 부분만 무조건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고쳐 나아가시는 분, 그게 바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건 무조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네, 내가 다 맞고 내 의견 인정받고, 예, 나에게 내가 존중받고, 그게 전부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만 존중받고 인정받으면 어떻게 돼요? 각자 한 사람이 서로 존중받기를 원한다면 이기주의가 될 수밖에 없죠. 내가 존중받는 한편 다른 사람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자존감의 폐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사랑으로 내 상처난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이제는 나의 모난 부분을 우리가 적나라하게 직면해서 그 모난 부분을 예수님의 모습으로 바뀌어 나가도록 노력하는 것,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처음 나를 지으신 그 처음 형상을 회복해가는, 우리의 자존감을 완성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네. 자존감을 높이는 게 마음의 병을 치료한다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방법이 아닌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오늘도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고 그분을 주인 삼아서요, 이제 더 나아가 그 예수님을 닮아가 나의 모난 부분이 바뀌어지고 예수님처럼 완전해지는 그런 주님 안에서의 온전한 자존감의 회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마음이 다치지 않고요, 상처받지 않고요, 자존감, 주님 안에서의 온전한 자존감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 하고 주 위에 사는 것, 덮으소서 주 거룩한 품에 품으소서. 이곳이 나 속한 곳 예수 이끄소서. 주 얼굴 보기 위해 은밀한 곳으로 내가 나아갑니다. 나의 부르심, 나의 영원한 소망, 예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나의 목적, 나의 높은 부르심, 세상을 뒤로 하고 주 위에 사는 것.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대가 발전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의 병은 그 어떤 사람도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지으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자존감을 높이라 말하지만 그것은 서로가 서로를 인정받기 원하는 이기주의로 빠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예수 안에서 나의 주인이 예수님 되심을 기억하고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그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우리의 원래의 형상이 회복되어 우리의 자존감이 완성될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 주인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